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사입니다. DB손보가 단독 판매해 오고 있던 자기 부담금이 없는 요양실손보험을 4월부터 판매 중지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7월부터 판매해왔죠. 단독으로 3월 31일까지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요양실손보험은 뭐냐면 한 보험료는 한 2만원 정도 듭니다. 시설, 재가, 시설이란 건 어디 요양시설, 재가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용시 들어가는 급여, 비급여. 그 급여, 비급여는 건강보험에 이제 주는, 그 지급해 주는 것, 안 해주는 것을 사용한, 급여로 사용한 고객의 실제 요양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어서 판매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이걸 최근에 모럴 해저드 유발 가능성을 문제 삼으면서 판매 중지 이슈가 불거졌다고 합니다. 금융당국은 시설 요양, 재가 요양 시 수반되는 급여, 비급여, 실손 비용에 자기 부담금이 없으니 도덕적 해이를 유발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 돈 없으니까 이제 계속 오래 있거나 청구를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DB손보 요양실손보장보험 가입 고객은 요양원 등 다양한 시설급여, 요양시설급여, 재가급여 이용 시 본인 부담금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DB손보 요양실손보장보험은 장기요양 1에서 5등급을 받아 요양원이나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 매월 최대 70만원까지 본인 부담금을 실손으로 보장한대요. 실손으로 보장한다는 것은 실손보험으로 보장한다는 거, 실제 손해금으로 보장한다는 이야기예요. 실손 의료비의 보장 공백인 시설급여, 재가급여 이용 시 발생하는 자기부담금을 정액으로 보장한답니다. 요거는 정액입니다. 이건 간병비 이상으로 실손 의료비조차 보장하지 않는 요양원 비용도 보장한다고 합니다. 개인이 100% 부담하는 비급여 항목인 식재료, 비, 상급 침실 이용 비용 등을 매월 각각 60만원 한도로 실손, 이건 실손 보장합니다. 이게 정액 실손 보장에 따따리네요. 그건 구분해 보셔야겠습니다. DB손보 요양실손보장보험 가입 고객은 요양원 등 요양시설급여, 재가급여 이용 시 본인 부담금에 대해 부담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 본인 부담이 없으니까. 건강체든 유병자든 월 2만원대 50세 남자 30년 갱신 기준입니다. 보험료 2만원 정도로 시설부터 재가요양까지 요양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개인이 전액 부담하는, 원래 비급여 항목 개인이 전액 부담하죠. 안 주니까. 식사, 간식 등 식재료비와 1, 2인실 상급 병실료 전액을 또 지원한다고 합니다. DB손보 요양실손보장보험은 간병인 사용 일당과 질병, 상해, 간호, 통합서비스 사용 일당을 동반 탑재하여 간병비를 집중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4월부터는 자기 부담금이 없는 요거는 시장에 사라진다. 왜냐? 3월 31일까지만 파니까.
그래서 DB손보는 4월부터 이 상품의 내용과 특약 구조를 변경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금융당국이 지적하는 모럴 해저드 유발 가능성을 차단하고 현재 요양실손보험 보장 내용의 일부 자기부담금을 설정하고 중복 가입도 제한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상품 내용 및 특약 구조에 대한 구체 내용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고 요양실손보험 이거 판매 재개 일정도 아직은 미정인데 판매 중지는 확실하다. 손보업계는 금융당국이 건강보험 재정부담 이유로 지적한 이상 요양실손보험 상품 개정은 불가피해 봅니다. 요양실손보험은 DB손보가 유일하게 오는 4월 이후 자기 부담금 없는 요양보험 실손보험은 사라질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